어느 날 문득 내가 예전처럼 화를 내지 않는다는 걸 깨달은 적이 있습니까? 예전 같으면 불같이 터졌을 상황인데 이제는 그냥 괜찮음 하며 웃고 넘길 수 있는 순간 말입니다. 혹시 이것이 바로 업장이 서서히 사라지고 있다는 신호일까요? 업이 녹아내릴 때 우리의 삶은 소리 없이 바뀌어 갑니다. 마치 얼음이 봄 햇살 아래 자연스럽게 녹듯이 우리의 고통과 집착 또한 사라져가는 것입니다. 오늘은 바로 그 업장이 소멸될 때 나타나는 5가지 징표에 대해 함께 나누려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나눔이 누군가의 마음을 살리고 법의 인연을 이어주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이 채널이 마음의 평화와 지혜를 찾는 길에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제자가 부처님께 여쭙습니다. 세존이시여, 요즘 제 마음이 달라진 듯 합니다. 예전에는 작은 말에도 쉽게 화가 났는데 이제는 그냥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혹시 이것은 제 마음이 무뎌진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다. 그것은 무뎌진 것이 아니라 그대의 업장이 사라지고 있다는 증거이다. 업이란 무엇일까요? 업은 단순히 전생의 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업은 우리가 살아오면서 지은 몸과 말과 생각의 흔적입니다. 마치 숲길 위에 남겨진 발자국처럼 선한 발자국은 향기로운 꽃을 피우고 악한 발자국은 가시와 돌이 되어 다시 우리 앞에 놓입니다. 업은 결코 외부에서 주어진 형벌이 아닙니다. 스스로의 행위가 남긴 파동이 다시 자신에게 돌아오는 자연의 법칙입니다. 그러므로 업이 사라진다는 것은 그 흔적이 점차 희미해지고 더 이상 우리를 붙잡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업을 소멸시키는 길은 무엇입니까? 바로 집착을 내려놓고 용서하며 다시는 그 과거에 매달리지 않는 것입니다.
낙엽이 제 뿌리로 돌아가듯 우리 마음의 무거운 짐도 내려놓을 때 흙으로 돌아가 사라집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붙잡는 자는 고통을 얻고 놓아버리는 자는 자유를 얻는다. 그러므로 업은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업은 우리를 깨우쳐주는 스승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놓을 때 자유로워지고 우리가 용서할 때 사랑이 자랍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예전 같으면 마음이 요동쳤을 일을 그냥 흘려보내신 적이 있나요? 그것이 바로 작은 업이 녹아내린 징표일 수 있습니다. 그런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이들에게 큰 울림이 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누군가의 한마디 말에도 쉽게 상처받고 상황이 조금만 틀어져도 화가 치밀곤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똑같은 일이 일어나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바람이 거세게 불어도 호수의 물결은 점점 잦아들어 달을 고요히 비추는 것처럼 마음이 맑아지고 평화로워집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징표입니다. 업장이 녹아내릴 때 외부의 소용돌이에 더 이상 휘둘리지 않는 내적 힘이 생깁니다. 작은 실천을 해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 호흡을 3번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지난 한 주 동안 괜찮아 하고 그냥 흘려보낸 순간이 있었는지 떠올려 보십시오. 그때 이미 업은 작게나마 사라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징표는 사람에 대한 시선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한때 원수처럼 느껴졌던 사람이 떠올라 화가 나야 하는데 오히려 측은지심이 듭니다. 예전 같으면 분노가 끓어올랐을 상황에서 이제는 저 사람도 괴로웠구나 하는 연민이 피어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것이다. 원망을 쥐고 있는 한 가장 고통받는 이는 결국 나 자신입니다. 그 마음을 풀어주는 순간 업의 사슬은 끊어집니다. 이제 눈을 감고 과거에 상처를 주었던 사람 한 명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마음속으로 조용히 말해 보십시오.
당신도 평안하기를. 이 작은 기도가 업을 녹이고 나를 자유롭게 합니다. 세 번째 징표는 되풀이되던 문제가 더 이상 반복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같은 실수 같은 인간관계의 갈등 같은 두려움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그것이 바로 업의 굴레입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같은 상황을 다시 맞이했을 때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원인을 명확히 알아차리고 그 순간 집착을 놓아버리면 업의 고리는 끊어집니다. 시험을 볼 때 한 번 틀린 문제는 두려움이 되지만 답을 알게 되면 같은 문제가 더 이상 무섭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또다시 같은 패턴을 반복하고 있는가? 아니면 이미 알아차리고 놓아버렸는가? 만약 후자라면 그것은 업이 이미 사라지고 있다는 강력한 징표입니다. 네 번째 징표는 삶의 갑작스러운 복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누군가 예상치 못하게 도와주거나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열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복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집착을 놓은 마음에서 피어난다. 내가 내려놓았을 때 빈 마음의 그릇에 맑은 물이 저절로 차오르듯 평화와 기쁨이 스며듭니다. 그것이 바로 업이 사라질 때 생겨나는 복입니다. 오늘 하루 욕심 없이 마음을 비워보십시오. 그러면 작지만 분명한 복이 다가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징표는 진심으로 괜찮아 라는 말이 흘러나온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괜찮아 라고 말하면서도 속은 분노와 슬픔으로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업이 사라질 때 그 말은 마음 깊은 곳에서 자연스럽게 솟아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무거운 업은 자기 자신을 원망하는 것이다. 자신을 놓아버릴 때 비로소 해탈이 열린다. 이제 두 손을 가슴에 올리고 자신에게 말해 보십시오. 비록 실수하고 부족해도 나는 이미 충분히 괜찮다.
자기 자신을 용서하고 받아들일 때 진정한 자유가 찾아옵니다. 옛날 사바티성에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전쟁으로 잃고 어린 아들마저 병으로 떠나보내야 했습니다. 남은 것은 끝없는 원망과 슬픔뿐이었습니다. 그녀는 늘 속으로 외쳤습니다. 왜 나만 이런 고통을 받아야 하는가? 전생의 업 때문인가? 신은 왜 나를 저주했는가? 그녀의 마음은 불타는 장작더미 같았고 눈에는 분노와 원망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집착이 그녀를 더욱 고통에 묶어두고 있다는 사실은 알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기원정사에서 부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녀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고통은 전생의 업이 묶은 것이 아니라 지금 그대가 스스로 놓지 못하는 집착이 묶고 있는 것이다. 그녀는 처음에는 그 말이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매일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으며 점차 깨닫게 되었습니다. 남편을 잃은 것은 사실이지만 내가 계속 원망하는 것은 지금 내 선택이다. 아들을 잃은 것은 과거의 일이지만 내가 계속 그 고통을 붙잡는 것은 내 집착이다. 그 순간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무릎 꿇고 말했습니다. 부처님, 이제는 제 고통을 놓겠습니다. 제 마음을 나누어 누군가에게 작은 빛이 되고 싶습니다. 그녀는 그날 이후 원망 대신 자비를 선택했습니다. 거리에서 배고픈 아이들을 돌보고 남편 없는 과부들을 도왔습니다. 작은 나눔 속에서 그녀는 점점 업의 사슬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졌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더 이상 원망에 사로잡힌 여인이라 부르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비의 어머니라고 불렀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줍니다. 고통을 만든 건 업이지만 고통을 붙잡고 놓지 못한 건 바로 나 자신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마음을 돌리는 순간 업은 더 이상 우리를 묶을 수 없다는 진리를. 혹시 여러분도 지금 놓지 못한 고통이 있습니까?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함께 나누며 업의 무게를 조금이라도 내려놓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부처님께서는 업을 소멸시키는 길을 세 가지로 정리하여 가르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말과 생각과 행동에서의 실천입니다. 첫째, 말의 실천입니다. 업은 말 한마디에서도 생겨납니다. 원망과 비난의 말은 업의 불씨를 키우지만 따뜻하고 지혜로운 말은 업을 녹이는 물줄기가 됩니다. 그러므로 업을 소멸시키려면 먼저 입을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에게 매일 이렇게 다짐해 보십시오. 오늘 나는 남을 해치는 말을 하지 않겠다. 오늘 나는 원망 대신 감사의 말을 택하겠다. 오늘 나는 나 자신에게도 부드러운 말을 건네겠다. 이것이 작은 실천 같지만 바로 그 순간 업은 더 이상 자라나지 못하고 점차 사라져 갑니다. 둘째, 생각의 실천입니다. 모든 업의 뿌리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누군가의 잘못을 떠올릴 때 분노가 솟아오르고 나의 실패를 떠올릴 때 자책이 커지며 그때마다 업은 더 깊이 새겨집니다. 그러나 마음을 돌이켜 바라보면 분노와 자책은 허상처럼 사라집니다. 화가 치밀 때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 보십시오. 이 생각은 나에게 아무 이익이 없다. 나는 이 생각을 내려놓는다. 이 단순한 자각이 바로 업을 소멸시키는 힘입니다. 마치 손에 든 불씨를 내려놓을 때 더 이상 불길이 번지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셋째, 행동의 실천입니다. 업은 행동으로 굳어지지만 동시에 행동으로 녹아내릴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마음과 말로 다짐해도 실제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업의 무게는 완전히 풀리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작더라도 몸으로 선을 실천해야 합니다. 길가에서 마주친 이에게 미소 한번 건네는 것, 고통받는 이를 위해 두 손 모아 기도하는 것, 작은 선행 하나를 실천하는 것. 이 모두가 업을 소멸시키는 위대한 힘을 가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눈먼 이를 이끄는 지팡이 하나, 목마른 이를 위한 물 한 모금도 무량한 복을 쌓는다. 이렇게 말과 생각과 행동 세 가지가 함께 어우러질 때 업은 서서히 녹아내립니다. 업은 한순간에 사라지지 않지만 눈앞에서 서서히 녹아 사라지는 눈처럼 작은 실천의 따뜻한 햇살 아래 반드시 사라져 갑니다. 오늘 우리는 업장이 소멸될 때 나타나는 5가지 징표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마음이 고요해지고, 둘째, 미움이 연민으로 바뀌며, 셋째, 반복되던 고통의 사슬이 끊어지고, 넷째, 예상치 못한 복이 다가오며, 다섯째, 진심으로 괜찮아 라는 말이 흘러나오는 순간, 이 5가지는 업이 사라지고 있음을 알리는 부처님의 자비로운 신호입니다. 결국 업은 밖에서 주어지는 형벌이 아니라 우리가 짓고 우리가 풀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처님께서는 늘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업은 저절로 사라진다. 오늘의 나눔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5가지 중에서 자신이 경험한 순간이 있다면 댓글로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이의 치유와 깨달음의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은 매주 부처님의 가르침을 함께 배우고 나누는 도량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로 함께 공양해 주신다면 더 많은 분들이 이 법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발원합니다. 오늘의 이 법공덕이 시방세계 모든 중생에게 전해져 괴로움이 소멸하고 평화가 깃들기를.